네, 이번에는 암호화폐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아경제TV 한치호 논설위원 나와 계십니다. 네, 위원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 먼저 우선 어, 지체하지 않고 업비트 압수수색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죠.
음, 네,
아무래도 국내 최대 거래소 중 하나인데 이런 업비트 수사가 들어가면서 아무래도 시장에 미칠 영향 또한 상당히 좀 커 보입니다.
네, 그렇죠. 주말 동안에 시장에서 영향을 많이 미쳤죠. 이제 다시 회복되긴 했는데 검찰이 앞비, 어, 업비트를 압수수색을 했어요.
네.
근데 그 수색 이유가 뭐냐면 사기 및 사전자기록 위작 행사입니다. 말이 좀 어렵죠.
음, 네.
그러니까 사기는 우리가 흔히 듣는 얘기지만 사전자기록 위작 행사라는 거는 개인의 전자기록을 막 인위적으로 만들었다 해서 그걸 사용했다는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결국 검찰에서는 그 화폐가 암호화폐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유령 거래를 했다라고 이제 의심하고 있는 것이고, 업비트에서는 보유화폐만 우리는 거래를 했다.
음. 음, 네.
그렇기 때문에 현재 그렇지 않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, 현재 그 코인원도 지난번에 압수수색을 받았죠.
그렇죠. 음.
마진 거래 때문에.
네.
그리고 현재 업비트가 이런 상황이 있고, 근데 이 일각에서는 이런 이야기도 사실 말이 되는 게 정부에서는 대책 없이 수사만 하고 계속 그냥 뭐 방치하고 있다.
음.
이런 지적이 좀 많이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지금 업비트나 이 코인원 이 그 수사 관계는 최종적으로 사실은 그 재판도 해보고 수사에 대한 것도 다시 한번 더 해봐야지 알기 때문에 그 정확한 걸 알 수 있는데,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틀을 압수수색을 했어요.
음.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모든 전자기록을 검찰에서 다 갖고 가서 이제 살펴보고 있다.
어. 네.
뭐 그런 것들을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진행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가 하면 이 저희가 최근에도 월가의 유명 인사들의 어떤 암호화폐 관련된 공방에 대해서 좀 많이 다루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.
헌데 그런 뉴욕에서 사실 암호화폐 열기가 식고 있는 것 같진 않은 게 이게 최근에 뉴욕 컨센서스 컨퍼런스가 열렸는데 뭐 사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여를 했다고 하죠.
네. 이게 사실 이제 오늘부터 이제 한국 시간으로 오늘부터 이제 삼 일간 하게 된다고 합니다.
네.
그래서 한국 사람들도 제가 아는 분들도 많이 참석을 하셨어요.
네.
근데 이제 코인데스크에서 주최하는 건데 약 한 사천 명이 지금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사천 명이 삼 일 참가비가 이백십만 원이에요.
음.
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약 한 팔십오억 정도의 수익을 올렸다고 하는데, 그 반면에 이더리움 창시자 부테린은 불참한다고 했답니다.
아, 싸진 않아요. 와. 음.
추가로 참가비를 받는 건 안 된다고 했는데, 그 뭐, 그 내용은 뭐냐면 이더리움 서밋에는 천삼백 달러, 코인 서밋에는 육백사십구 달러를 추가로 더 부담해야 된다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이거 약 한 삼천 달러 정도 부담하게 되니까, 그러니까 부테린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설명해서 이건 장사다.
음.
난 그래서 불참하겠다라고 이제 했다고 하죠.
알 건 없다.
근데 역시 사람들의 그 열기는 뜨거운 것 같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도 국내외 이슈들에 대해서 한치호 논설위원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